이렇게 돼 있네요. 이야, 이거 뭐예요? 그, 뭔가 열심히 거듭제곱해서 식을 정리해갖고 저걸 만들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나 봐요. 그래서 정리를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맞지? 그래서 저는 이 정도만 생각할 것 같아요. 그냥 여기다가 이 정도 생각해요. 요 식이 있죠. 해봤자 이렇게 했는데 여기 x가 있어서 거슬려. 그래서 저는 일단 분수부터 없앨 것 같아요. 그래서 x분의 일, x 더하기 일만 하나 곱해주면 여기 x 더하기 일이고 여기 이 나와서 여기 x 플러스 삼 나와요. 맞지? 그 다음에 여기가 분명히 x 플러스 일을 곱했으니까 x제곱에 플러스 x 이렇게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
X를.
에, 아, 여기 분자 분모에다가 얘 하나 곱하는 거야. 이렇게 곱하면 얘가 분수가 소, 소거가 되잖아. 저는 그래서 통분시켜서 계산해서 그거를 약분시킨다고 하는 거 자체가 해봤자 이걸 곱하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계산하는 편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싶어. 그치? 그래서 이 x가 너무 거슬리잖아요. 그래서 나누기 하셔도 상관없고요. 이렇게 해도 돼요. 그 일, 일, 영 이렇게 잡고요. 그 다음에 일, 마이, 일 플러스 삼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나누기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, 영 해서 마이너스 이, 뭐 대충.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육 이렇게 잡아서 위, 여기는 그냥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요. 아, 그럼 이게 x 플러스 해봤자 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되거든요. 이게 x가 있어서 유리식이 아니라 그 우리가 일 차식을 일 차식을 나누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시면 육 나오나? 그래서 더하기 육. 이렇게 적으셔도 상관은 없고요. 맞지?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지? 아니면은 처음부터 그런 생각도 있어요. 그 식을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싶어. 그래서 난 x에다가 x 플러스 삼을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x 플러스 삼을 약분하니까 x를 만들어. 강제로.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부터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긴 할게요. 어떻게 하냐면요. 약간 이렇게 하거든요. 해봤자 얘를 약분시켜야 되잖아. 그러니까 x 플러스 삼을 만들고 여기 x 플러스 삼 하나 만들어. 이제 여기 있는 걸 가서 얘랑 차수를 맞출 거야. 상수를 맞추는 게 아니라 요거 두 개만 맞출 거예요. 오케이, 그러면은 얘랑 뭐가 곱해지면 x가 곱해져야지만 얘가 만들어질 거야, 확실하게. 그 다음에 삼 엑스가 곱해졌지. 그럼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지만 뭐가 된다? 얘가 될 거야. 그럼 마이너스 육이 있잖아. 그러니까 플러스 육 하나 해주는 거죠. 이렇게 봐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식을 정리하셔서 x 마이너스 이에 더하기 x 플러스 삼분의 육 이렇게 세팅하시면 좋겠고, 그래서 a 값이 몇이다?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b는 육이 나와서 두 개를 뭐 하래요? 더 하래요?
아, 아니.
어? 내가 뭐 계산 잘못했나?
근데 저도 다 나왔어.
사 나오는데?